아우, 야, 어디다 던지냐. 아우, 야, 아우, 들켰죠? 들켰죠? 아무나 던져, 아무거나 던져. 일단 잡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돈을 벌어야 되니까요. 지금 우리는 거지입니다. 돈이 없어요. 자, 일단은 아무거나 일단 뭐 그냥 뭐 번개 아무거나 일단 쏩시다. 오케이, 잘했어. 자, 마비 됐죠? 자, 인파이트. 오, 야야야, 때리지 마. 오, 야야야. 오. 괴력몬의 방어력이 약해진 틈을 타서 저는 하이퍼볼을 던집니다. 아니, 이거 뭐 살 돈도 없으니까 이거. 제발. 아우, 한 번에 좀 잡혀줘라 좀. 화내지 마라. 나 돈 없어. 나도 지금 돈 벌어 가야 돼. 야, 에레키블 기절한다. 에레키블 사람 잡는다. 야, 우리 포켓몬들, 우리 가난한 포켓몬들 주인 잘못 만나가지고 돈이 없어. 야, 레지기가스 이거 한번 나가봐. 너 나가봐. 처음으로 싸움에 나가는 거야. 너 이 전쟁터에서 네가 살아남아야 돼. 컨디션이 좋아지지 않고 있어. 이 전쟁터에서 너가 과연 살아남을 수 있는지 너 보겠어. 아이언 헤드 한번 날려봐. 자, 오다! 우와! 오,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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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몸이 저려서 움직일 수 없죠. 몸저림이 풀렸어요. 아, 안 되는데. 자, 괜찮아요. 하이퍼볼 던져. 가자, 가자. 괴력몬 있지만 그냥 잡아가는 거예요. 돈 때문에. 한 번에 가자, 제발. 아우! No! 화내지 마요. No, man! 야! 돈 없다고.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애들 다 기절한다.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디 가서. 우리 몸빵 어디 갔지? 없어. 야, 일단은 히드러니가 나가 있어봐. 나 이제 가 있어봐. 괜히 지나가던 괴력몬한테 말 걸어가지고 실컷 흠칫 두들겨 맞고 있다. 아, 이거 참, 이거 어떡하냐. 자, 제발. 아, 안 돼! 안 돼! <laughs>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우리 애들 괜히 괴력몬 만나가지고. 괴력몬 만나가지고 이거 어떡하냐고. 야, 엘레이드 일단 나가봐. 일단 다 나가봐. 괜찮아. 다들 괜찮아. 정신만 바짝 차리면 돼. 호랑이 굴에 가도 살 수 있다고. 메가톤볼 다시 날려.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잡아가야 되는데. 아! 아! 안 돼! 안 돼! <laughs> 야! 안 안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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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 기절하고 있다. 이거 큰일 났나 이거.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반동으로 데미지까지 잃어가지고 계룡문 쓰러졌어요 이거. 야, 펄기아하고 디아루가 경험치만 얻었네요 일단. 아, 나 진짜. 여기 와서 이걸 잡는 게 아니었나? 나 돈 벌어야 되는데. 여러분, 여기 무슨 구멍을 하나 찾았거든요 지금. 구멍이 하나 있는데요. 이 구멍의 정체는 과연 무엇인가? 혹시 우리의 임무 리스트에 있는 건 아닌가 지금 생각을 해보는데, 나 지금 어디지? 임무는 지금 아닌데 이게 뭐람? 이게 뭐지? What? 아야! 아파. 와와와, 여기 뭐야? 와와와와. 나 이게 무슨 물인 줄 알았는데 물이 아니네. 와, 여기 한번 구경이나 하면서 파밍 좀 하자. 디아루가한테 미안하지만 파밍 좀 해달라고 부탁 좀 하고. 근데 여러분, 저기 고양이 같은 애가 한 마리가 있는데요? 쟤 혹시 뭐 굉장히 센 애 뭐 그런 거 아닐까? 뭐지? 무서우니까 살금살금 열매 하고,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자, 여기다가 눈속임안을 여기다가 탁. 몰래 몰래 갑니다. 몰래 가서 하이퍼볼을 탁. 뭔지 몰라. 나도 몰라. 못 봤어. 뭔지는 모르겠는데 혼자 있길래, 오, 조로아? 오, 조로아크 진화전에 그거네? 오호, 여기 혼자 가만히 앉아있길래 그냥 잡았는데. 대박이죠. 여기서 한 마리 건졌고요. 아, 근데 무마가 있었는데 얘가 사람을 무서워하나봐. 그래가지고 그냥 도망갔다는. 무마는 놓쳤습니다. 무마 잡기가 쉽지 않아요. 지난번에도 놓쳤는데 여기 좀 숨어 있어볼까? 또 나타날라나? 안 나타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들지만 어쨌든 조로아는 잡았습니다. 이쪽에 오면은 조로아를 잡을 수 있다. 그러면은 좀 돈 좀 벌려면은 한카리아스 잡아오면 될 것 같거든요? 한카리아스 잡으러 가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굴이 하나가 있는데요. 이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돈 벌면서 탐험을 좀 해볼까요? 한카리아스를 좀 찾았으면 좋겠는데 뭐가 없네? 아, 이거 그냥 뭐 만지는 거 이게 단가? 신기한 건 없는 것인가? 새로운 포켓몬은 없는 것인가? 이곳에는 없는 거야 진정? 디아루가 부탁할게. 너는 옥돌을 캐와줘.
이곳의 신인 디아루가에게 옥돌을 캐오라고 명령하는 애니한. 이건 애니한밖에 못한다. 주해와 잔석은 디아루가와 펄기아를 신이라고 생각하지만 애니한은 디아루가에게 옥돌을 캐오라고 말한다. 오, 아래에 뭐가 있어? 내려가봐. 얼음 귀신 폭포. 헉, 여긴 안 와봤어. 우리 그 플레이트 다 얻기 전에 우리 한카리아스 해가지고 뭔가 우리 정예 멤버. 저기 동굴도 있어. 야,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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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예, 예, 예. 잠깐만. 이거 안농인데? 안농, 안농. 이렇게 해야 되나? 안농. 자, 이 안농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볼? 이게 하면 되나? 호잇. 오! 안농! 안농! 아, <laughs> 야, 안농 잡았다. 안농을 어떻게 또 여기서 잡았어? 야, 이 얼음 귀신 여기 짱이다, 여기. 자, 여기 대박이고요. 오케이! 아이고, 쌤통이네, 그냥 잡았고요. 무서워. 무시무시해라. 아, 여기 어디 한카리아스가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염둥이 잡아줘야지. 귀염둥이는 몬스터볼. 귀염둥이는 몬스터볼입니다. 저쪽인가? 뭐야, 못 잡았어? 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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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저 귀염둥이 잡아야 되는데? 성격이 귀염둥이지만 만만치 않구만. 만만치 않아서 살짝 일단 도망가지고요. 어우, 만만치 않아요. 굉장히. 야! 나 이리 와! 감히 나를! 미안해. 저러니까 격투 타입인 거예요. 자식. 오케이. 옆으로 갈 때! 오케이. 제발 한 방에 잡혀줘라. 나 이제 볼이 없어가지고. 아, 참, 그, 거시기 하네. 그 친구지, 그, 아, 야, 친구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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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이고, 그냥. 리오르, 아이고, 귀여워. 아우, 귀여워. 깜찍하네. 야, 이걸로 안 되겠냐, 몬스터볼로? 자, 리오르 잡고 갑시다. 아, 귀여운데 아주 그냥 성격이 고약합니다, 그냥. 이렇게 하면 될 거를. 자, 신난다. 리오르를 잡았다. 아니, 밤에 와야 한카리아스가 잔다고 내가 어디서 들은 것 같아가지고. 헉! 루카리오? 루카리오! 당신을 잡고 싶습니다. 루카리오? 언니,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제가 당신을 잡고 싶습니다. 여기 당신이 좋아하는 맛 좋은 열매를 선물해드릴게요. 아, 맛있겠다. 냠냠. 죄송합니다. 배신을 때렸네요.
아유, 아유, 방심을 안 하시네. 아유, 아유, 앞을 보고 있네요. 자, 잡기가 쉽지 않을 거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다시 열매를 하나 살짝 던져주고요. 아, 나나 열매로 유혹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루카리오를 잡아볼까요? 먹고 있습니다! 자, 먹을 때 제발. 와, 안 잡히네. 오, 쉽지 않아. 저기 봐요. 저기. 됐다, 됐다. 뒤! 그렇지. 아, 나 하이퍼볼이 별로 없어. 와, 안 잡히네. 안 잡혀, 안 잡혀. 야, 야, 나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와, 장난이 아니네. 와, 몬스터볼로 안 되겠니? 나 돈이 없어. 나 그지야. 그지라서 미안해. 내가 다른 걸로 해가지고 싶은데. 착해, 착해. 이걸로도 충분히 잡혀주는 착한 루카리오. 고마워. 한카리아스를 잡으러 왔는데 루카리오 우두머리가 보입니다. 루카리오 우두머리 잡아야지. 야야야야야, 온다, 온다, 온다. 자, 루카리오 우두머리를 살짝쿵 잡아볼까요? 자, 그러면은 루카리오 우두머리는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한 번에 잡을 수가 있을 것인가? 지금 보니까 제가 가진 물건 중에 잠깐만. 나 하이퍼볼 만들 수 있니? 나 하이퍼볼 몇 개 만들 수 있니? 잠깐만. 10개는 만들 수 있어. 다행이야. 아, 이 정도는 만들어야 돼. 자, 그 다음에 팡팡환. 이거 약한 포켓몬 달아나게 하는 거. 그 다음에 약초로 이거 하나 그냥 만들어 놓고요. 기력의 봉우리 어차피 그냥 만들어 놓는 거죠. 자, 요 정도 일단 만들어 놓고 일단은 쟤를 이제 잡을 건데요. 완전 제 스타일. 싸우지 않고 유혈 사태를 만들지 않고 잡는다. 자, 그 전에 우리 디아루가 공격력 좀 올려줍시다. 디아루가 공격력, 그리고 공격력 하나 더. 자, 노력 레벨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 또 올려줘야지. 펄기아 올려주고 경험치. 그 다음에 좋아. 레벨이 올랐어. 그 다음에 디아루가도 레벨 올려주고요. 좋습니다. 경험치 올랐고요. 좋아요, 좋아요. 딱 좋아요. 그 다음에 이 틈에 어둠의 돌? 그럼 이거 EV 쓰면은 EV 그걸로 되는 건가? 그 EV 되는 건가? 좋아. 좋은 것 같아. 자, 여기서 기절을 하면은 저거 다 잃어버리니까 조심해야 돼. 자, 요거 먹읍시다. 사용하고요.
야, 드디어 내가 어? 이거 눈속임만 여기다 던져. 자, 여기다 던져주고 그 다음에 숙여. 그 다음에 던져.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루카리오 70레벨짜리. 오, 좋은데? 헉, 괜춘, 괜춘. 여러분 있어요. 한카리아스 우두머리 있어요. 저기 밑에. 여기에 딥상어동도 사는구나. 자, 그럼 쟤를 어떻게 해야 잘 잡을 수 있을까? 제가 잠을 잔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잠깐만. 잔다, 잔다. 잔다. 누워있어. 야, 누워있어, 누워있어. 누워있어, 누워있어. 일단은 쟤를 깨우면 안 되거든요. 자, 내려. 자, 하이퍼볼 앉아. 앉아. 소리를 내지 마. 소리 내지 말고. 자, 스프레이 마음껏 쓰자. 자, 한카리아스를 잡아야 되니까. 낮에는 자는군요? 낮에는 잔다. 자, 그러면은 저기에다가 조심해. 조심해. 자, 눈속임만을 일단은 딥상어동한테도 들키면 안 되잖아요. 자, 여기다가 여기다 해. 자, 여기다가 일단은 요거 해놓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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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한 방에 간다. 아, 좋아. <laughs> 야야야, 됐다, 됐다. 좋아, 좋아, 좋아. 자, 딥상어동 포획했고, 살금살금. 잔다, 잔다. 야, 자고 있어, 자고 있어. 가까이 가서. 아도! 굴러, 굴러. 굴러, 굴러. 아, 놓쳤어! 놓쳤어, 놓쳤어, 놓쳤어! 야, 놓쳤어. 자고 있길래. 자고 있는 줄. 아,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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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놓쳤어, 놓쳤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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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와, 자는 줄 알았잖아. 야, 안 자고 있었냐? 자는 줄? 자는 줄, 자는 줄. 일단 도망가. 도망. 일단 도망갔죠? 자, 날뛰고 있어요, 지금. 화가 났어요. 자고 있는데 건드려가지고 매우 화가 났습니다. 한카리아스. 아, 물론 대결해도 되는데, 안 하고 하면은 아무도 기절 안 하고 사이좋게 우리 레벨업 할 수 있다. 아, 자식. 아따, 성질이 고약하구먼. 다시 하라. 밤 될라 그래. 밤 될라 그래, 밤 될라 그래. 아, 안 돼, 안 돼. 밤 되지 마. 사용해, 사용해. 밤 될라 그래. 자, 갑니다요. 나의 눈속임만을 사용하는 거야.
자, 눈속임안을 사용했습니다. 가까이 가도록 하죠. 조금만 더 가까이. 여기다가 던져. 자, 약간 씩씩대고 있는 그런 느낌. 뭔가 기분이가 굉장히 안 좋아 보입니다. <laughs> 기분이가 굉장히 안 좋아 보이는군요. 여기 나나 열매 하나 드시라고 할까? 저기 승님, 기분이가 안 좋으시면 이거 드세요. 이거라도 드시면. 혹시 이거 드시면은 기분이가 좋아지실지 어떻게 알죠? 드세요. 자! 됐어. 혹시 알아? 아, 기분 나빠. 아. 야, 안 되겠다. 나 그냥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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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싸우자, 싸우자. 싸워, 싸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냥 싸워, 싸워, 싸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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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짱, 맞짱, 맞짱! 맞짱 떠! 오호! 맞짱! 뭐야, 뭐야, 뭐야. 뭐지? 뭐가 막 흡수를 해. 자, 맞짱 뜹니다. 오, 뭐야. 레벨이 85야! 아, 너무 센데? 영린! 아, 저거 너무 세. 아, 영린 들어왔죠. 영린에 집 열중을 하고 있습니다. 영린 너무 세. 아, 이거 너무 세가지고, 아, 될까 모르겠다. 저 영린 때문에 내가 저게 좀 걸려가지고. 으샤! 아, 좋아요. 엄청 급소 때려가지고 바로 이거 됐죠. 아, 엘레이드 기절할 것 같아요. 아, 엘레이드 기절했고. 아, 한카리아스 85야. 오, 얘 데려가면은 짱이야. 쟤를 데려갈 수만 있다면. 데려갈 수만 있다면. 아, 공간절단을 넣었어야 됐나? 일단 레지기가스 하나 넣어놓고. 야, 이거 쟤 잡아가면 대박인데. 진짜 대박인데. 아, 나 저장해놓을걸. 열중하지 마. 아, 열중하고 있어봐. 잠깐만. 기가톤볼 던지자. 기가톤볼! 가까이 가서! 제발! 한카리아스 너만은 나한테 한 번만 한 방에 가주면 안 될까? 오, 됐어! 예! 됐습니다! 오, 한카리아스 잡았어요. 오, 대박. 야, 레벨 85짜리 잡았다. 좀 아쉬운 게 우리 딥상어동 봤어. 나 봤어. 나 봤어.
우리 우두머리를 잡아가면 어떡해? 야, 너 가만두지 않을 거야.
하고 딥상어동이 쫓아오고 있죠? 딥상어동아 미안하다. 야, 니네 우두머리 나 필요해가지고. 야, 나 돈도 없고 나 빈털털이야. 나 빈털털이라서 필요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빈털털이라서 나 무조건 있어야 돼. 미안해, 미안해. 야, 나 쳐다보지 말아줘. 아, 좀 쳐다보지 좀 마라. 나 너도 잡아, 귀여워서 너 데려가려고.
아니, 우리 우두머리가 있었는데 분명히 잠자는 거 좋아하는 우리 머리 어디 갔지? 뭐?
아, 좋습니다. 딥상어동. 야, 한카리아스 레벨이 85였어요. 이거는 웬만해가지고 잡기가 힘들겠다. 그러면은 딥상어동 데리고, 아니 저기 뭐야, 우리 한카리아스 데리고 다녀야겠는데. 여러분 위치가 어디냐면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현재 위치 여기. 혹시라도 한카리아스를 잡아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오시면 돼요. 이쪽에 제가 표시한데. 오호, 저기에 또 미라몽 씨가 또 저기 있군요. 그 다음에 우리 온 김에 미션 좀 하고 갑시다. 여기 오기 힘드니까 이거 만지고. 여기 미라몽 소리가 나고 있어. 오케이, 여기 온 김에 또 이거 해야지. 이거 하고 가야지. 자, 또 어떤 이상한 동굴에 지금 들어왔습니다. 이 안에 또 심상치 않은 뭔가의 기운이 느껴진다 이 말입니다. 자, 여기에서도 뭔가를 또 해갈 수 있겠다. 자, 잘 됐지 뭐야. 여기에서 또 많은 또 포켓몬들을 또 데려가면 완전 대박이죠? 자, 꽁얼음. 쟤는 공격할라나? 공격하겠지? 잡아가고. 아, <laughs> 약간 긴장했어. 너의 한 마리 한 마리가 소중해. 나에게 돈이야. 일단 도감을 채워야 돈을 주시니까 말이죠. 자, 여기 안 왔던 동굴이에요. 여기 아래 동굴이 안 왔던 데인데 여기 또 뭐가 있지 않을까? 여기에서 조로아를 데려갔잖아요. 여기 또 가만히 얌전히 있는 애들이 있을 수도 있어. 펄기야. 무마! 아, 무마 좀 데려갔으면 좋겠는데? 어떡하지? 무마를 데려가기 위해서는 눈속임안을 해야 되는데, 잠깐만. 눈속임안을 만들 수 있는 거가 있나? 공작을 할 수 있을까요? 아, 하려면 연기토란이 있어야 되는구나. 아, 근데 내가 연기토란이 없네. 아, 포기해야 되나? 저기 우두머리 있어. 어허. 우두머리가 있다 이겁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은 여기에서 이거를 먹어주고요. 이거 먹고 눈속임안 하나를 빨리 여기다가 투척. 여기다가 투척해. 그 다음에 들어가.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일단 얘를 하나 잡고요. 일단 하나 잡자, 제발. 오케이, 하나 잡았죠? 무마 잡았어요. 그 다음에 조용히 접근합니다. 잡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접근. 야. 아, 이거 좀 불안한데? 일단은 이게 살금살금 스프레이가 좀 약간 시간이 짧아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무마는 어차피 도망가니까 상관없다. 예. 눈여아 아닙니까? 눈여아? 자, 일단 제가 뒤돌을 때까지 살짝 기다려. 가까이 와. 가까이. 쟨 날 못 보고 있죠? 좋습니다. 좋아요. 살짝 기다립시다. 됐어. 됐어. 차라리 한 번 더 써. 너무 시간이 짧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가까이 가. 오케이. 좀만 피해. 오케이. 한 번에 잡았어. 눈여아 72레벨. <gasps> 대박스. 여러분, 돈 좀 벌어 가겠는데요. 지금 한카리아스하고 지금 대박이죠? 아, 무마를 한번 잡아볼까? 무마. 무마를 또 한 마리 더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무마는 사람을 엄청 경계하는 타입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쟤네를 잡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공략. 오케이! 무마도 두 마리 잡고 유유히 떠납니다. 이 동굴은 한 번 잡으면은 리젠이 언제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다 하고 나오면은 아무것도 없어지더라고요. 살금살금 스프레이의 효과는 사라지고 나는 간다. 아이고 반가워 친구야. 네 친구들 내가 다 잡아간다. 아이고 고마워. 너도 우리 편. 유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야야야. 야 무섭다 무서워 무서워. 야야야야 날아오르고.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자, 앉아서 쉬고 있는 네루미가 있네요. 살짝 뒤로 가가지고 한 마리 잡고 갈까요? 얘는 몬스터볼. 쉬고 있으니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방심하고 있었어. 미안해. 네루미 나랑 함께 가줄래? 오, 못 잡았어. 오케이. 바로. 오케이, 네루미 포획했고 좋습니다. 돈 좀 진짜 좀 벌어 갈 수 있을 것 같아. 오, 좋아 좋아. 아주 실적이 아주 좋은데? 오, 좋습니다. 아주 훌륭해요. 야, 간다. 자, 이제 한카리아스까지 있어가지고 멤버를 한번 좀 바꿔봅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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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설원기지로 이동하고요.
자, 도착했습니다. 일단은 은하단에서 약간의, 아이고, 아니야. 약간의 휴식이 빨리 필요해. 자, 약간의 휴식을 아침까지 하고요. 아, 약간 쉽시다. 아, 잘 쉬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쉴 거 쉬었어요. 자, 쉬었고요. 아, 건강히 쉬었고요. 자, 이제 포켓몬을 좀 볼게요. 포켓몬을 보는데, 자, 여기를 좀 정리를 했으면 좋겠는데, 이 정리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정리 안 되나? 그냥 막 마구잡이로 잡은 대로 됐어. 야, 한카리아스, 루카리오 막 난리 났는데, 사실은 이게 좀 엘레이드랑 겹치니까 루카리오는 그냥 두고 한카리아스가 대박이죠. 히드런하고 좀 겹치나? 히드런이 근데 불꽃이어가지고 약간 레지기가스에 대한 매력을 약간 아직은 못 느끼고 있어요. 일단 빼고 넣고요. 눈여아는 얼음 고스트. 혹시 고스트가 필요하다면 눈여아도 데리고 다녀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박사님한테 이제 돈 좀 받자. 야, 포켓몬 23마리예요. 야, 이거 보십시오. 이제 여러분 돈 얼마나 받아 보자. 아, 23,990원 이제 돈 좀 받았습니다. 여러분 아주 신납니다. 여러분 좋습니다. 이겁니다. 여러분 엄청 받죠? 야, 물론 합계는 420포인트밖에 안 되긴 하는데 그래도 굉장히 굉장히 많이 받았다는 거. 자, 축복마을로 돌아가서 자, 이제 다음 이제 그 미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Anniehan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